여러분, 제가 고마운 네 사람을 얘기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 정청래의 고마운 사람, 3.1 독립 만세운동이 있었던 2년 후에 태어나서 16살 때 큰아들 낳고 45살 때 10번째로 저를 낳아주신 어머니, 그 어머니가 보고 싶습니다. 저희 어머니는 일제치하에 태어나서 한국전쟁 보릿고개 다 거쳐서 10번째로 막내 아들 낳았는데 그 아들이 두 번이나 감옥을 갔습니다. 대한민국을 낳아주신 정청래 어머니 같은 대한민국의 어머니들이 참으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단군 이래 최초로 평화적 정권 교체를 이룬 김대중 대통령이 고맙습니다. 그가 모진 시련 고문 다 겪고 민주주의와 인권 그리고 인터넷망을 깔아서 이만큼 우리가 먹고 살게 되었습니다. 민주주의자도 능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그가 쩔룩거리며 걸었습니다. 그의 쩔룩거리는 다리 때문에 우리가 똑바로 걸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김대중 대통령이 그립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이 보고 싶습니다. 비주류 정치인으로 온갖 멸시와 질시를 받았 3당 합당에 따라가지 않고 민주주의의 길을 걸으며 지역감정 타파와 국민통합을 외쳤던 노무현이 있어서 우리는 너무나 행복했습니다. 노무현이 그립고 노무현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문재인, 그가 있어서 고맙습니다. 온갖 시련, 온갖 비방, 온갖 음해 다 견디고 버텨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문재인이 있어서 너무나 행복합니다. 대한민국 헌법 1조 2항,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는 국민들의 희망과 염원이 되어주셔서 문재인, 그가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고맙습니까? 이제 정청래를 낳아주었던 어머니, 그리고 우리를 낳아주었던 우리의 더 크신 어머니, 그분들께 보답해야 합니다. 그리고 김대중의 길, 노무현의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누굽니까?
문재인 있어서 너무 고맙습니다. 여러분, 정청래는 문재인입니다. 손혜원도 문재인입니다. 김영주도 문재인입니다. 우리 모두 누구입니까? 여러분, 그런 문재인의 고마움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재인은 대한민국이고, 문재인은 대한민국 국민이고, 문재인은 한국 현대사 100년 동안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우리의 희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제가 문재인 그러면 고마워요를 세 번 외쳐주시고, 제가 고마워요 그러면 문재인을 세 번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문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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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러분, 여러분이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감사합니다.